안녕하세요. 저는 청강대학교 게임그래픽학과 재학 중인 21살 김수빈입니다. 원하던 대학이었어서 진짜 엄청 뛸 듯이 기뻤습니다. 여기저기 학원을 많이 알아봤었는데 다른 학원들은 이제 취업 전문으로 이루어지는 학원이다 보니까 저 같은 입시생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SBS 학원은 청강대 입시반이 있을 정도로 이제 입시생들을 잘 케어해준다는 얘기를 듣고 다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3D 모델링 수업을 듣고 싶어서 다니려고 했는데 이제 멘토님께서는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야 하지 않겠냐 하셔가지고 이제 기초 드로잉 수업부터 모델링 수업까지 이렇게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2018년 9월 여름부터 2019년 10월까지 다녔으니까 한 13개월 정도 다닌 것 같습니다. 혼자 공부를 할 때보다 확실히 의욕이 더 생긴다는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혼자 공부를 하다 보면 막히는 부분이 생겨서 의지가 꺾이기 마련인데 선생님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자꾸 도와주시면서 막히는 부분 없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포트폴리오 준비를 할 때 그림의 퀄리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만들었었는데 그렇게 준비하다 보니까 다른 학생들과 저와의 차별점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팀으로 활동했던 게임 개발에서의 나의 역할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을 준비하고 공모전에 나갔을 때 이제 만들었던 작품들이나 자기의 개성을 많이 담을 수 있는 작품들을 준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공통 면접 질문장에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에 대한 설명과 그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하라는 질문을 받았었는데 저는 그 좋아하는 게임은 카트라이더라고 대답을 했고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귀여운 캐주얼 그래픽이라는 점과 화려한 액션 게임과는 다르게 이제 자극적이지 않은 게임 플레이를 좋아해서 그 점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다른 게임에 비해서는 되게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게임인데 2019년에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할 만큼 유저들이 많이 늘어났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개발을 이어나가고 있던 개발자분들도 존경스럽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현재 상황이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학교에 이제 갈 수가 없는 상황이지만 온라인 수업으로 수업을 들었을 때는 이제 기본 기초 중심으로 수업을 해주시다 보니까 크게 어려웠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진짜 수업을 들을 때 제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을 한 번 더 듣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확실히 교수님의 말씀이나 수업 내용이 되게 더 귀에 잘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학교를 3년 동안 다니면서 게임이나 게임 그래픽에 관한 경험이나 지식들을 쌓아서 졸업 후에 게임 회사에 취업을 하는 것이 목표이고, 3D 모델러나 이펙터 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목표가 있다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게임인 카트라이더를 만드는 제작팀에 들어가서 같이 게임 개발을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입시 준비를 하실 때 포트폴리오를 준비하고 계신다면 다른 학생들의 작품을 보고 아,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 나는 붙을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각자만의 스타일이 있는 것이고 자신의 개성을 잘 담은 포트폴리오라면 충분히 붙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